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 일 국민연금 제도의 지속 가능성과 노후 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한 국민연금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보험료율 인상, 소득대체율 상향, 출산 및 군 복무 크레딧 확대 등 국민들의 노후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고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겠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 보험료율 인상. 현재 구 퍼센트인 보험료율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인상되어 이천삼십삼 년엔 십삼 퍼센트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는 국민연금 기금의 재정 안정을 위한 조치로 단계적인 인상을 통해 국민들의 부담을 최소화하고자 합니다. 소득대체율 상향은 퇴전 소득 대비 연금 수령액의 비율을 나타내는 소득대체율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사십삼 퍼센트로 상향 조정됩니다. 기존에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인하될 예정이었으나 이번 개정을 통해 국민들의 노후 소득 보장을 강화하였습니다. 출산 크레딧 확대. 첫째 자녀부터 출산 크레딧이 적용되며 첫째 아는 열두 개월의 추가 가입 기간을 인정받습니다. 또한 기존의 최대 오십 개월 상한 규정이 폐지되어 다자녀 가정의 노후 소득 보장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군 복무 크레딧 확대. 군 복무 크레딧이 기존 육 개월에서 최대 십 개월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군 복무로 인한 소득 공백에 대한 보상이 강화되어 군 복무자들의 노후 소득 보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소득 지역 가입자 보험료 지원 확대. 보험료 인상에 따른 저소득 지역 가입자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지원 대상을 저소득 지역 가입자로 확대하였습니다. 구체적인 소득 기준은 대통령령에서 정해질 예정입니다. 연금급여 지급 보장 명문화. 국가가 연금급여 지급을 보장하고 이에 필요한 시책을 수립 및 시행하도록 법률에 명문화하여 국민연금 제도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를 높였습니다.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 보험료 부담 증가. 보험료율 인상으로 인해 근로자와 사업주 모두의 부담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월 소득 삼백만 원인 근로자의 경우 현재는 월 이십칠만 원, 본인 십삼 점 오만 원, 사업주 십삼 점 오만 원을 납부하지만 이천삼십삼 년에는 월 삼십구만 원, 본인 십구 점 오만 원, 사업주 십구 점 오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연금 수령액 증가. 소득 대체율 상향으로 인해 은퇴 후 수령하는 연금액이 증가합니다. 이는 노후 생활의 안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산 및 군 복무 크레딧 확대 혜택. 출산과 군 복무에 대한 크레딧 확대는 해당 기간 동안의 소득 공백을 보완하여 연금 수령액 증가에 기여합니다. 저소득층 지원 강화. 저소득 지역 가입자에 대한 보험료 지원 확대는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 연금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 이번 국민연금법 개정은 국민들의 노후 소득 보장을 강화하고 연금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입니다. 보험료율 인상과 소득 대체율 상향, 그리고 각종 크레딧 확대를 통해 국민들의 노후 생활이 보다 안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들은 이러한 변화를 숙지하고 개인의 재무 계획을 재점검하여 노후 준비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보건복지부의 공식 보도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